저는 서울로 막 올라왔고, 뭐야? 너무 귀여워. 완전 예쁜, 완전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어때요? 이거랑 이거랑 같이 먹어줄게요. 국물을 먹다가 엄청난 사실을 알아냈는데 이 컵, 이 컵누들의 바닥을 보면 어떻게 한 거지? 뭐야? 아, 추워. 으, 너무 추워. 제가 장 봐온 것들을 알려드릴게요. What's in 장바구니. 우선 이 다진 마늘 잘 쓸 때가 있고, 그리고 올리고당, 올리고당, 그리고 식빵, 우유식빵, 우유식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몽실, 그리고 마요네즈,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완전 귀여운 종지입니다. 그리고 또 있어요. 요거트 볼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클렌징 밤인데 친구가 좋다고 해서 사봤어요. 클렌징을 원래 항상 워터로 했었는데 한번 밤을 써볼까 해서 클렌징 밤, 그 수저 받침, 여기 상에 계속 묻는 게 싫어가지고 받침 하나 샀고, 그리고 요거는 이것도 뭐 짝 요거트나 그런 거 디저트 먹을 때 쓰려고 작은 스푼 하나 샀습니다. 끝! 까르보 불닭이랑 닭강정 맛있게 먹겠습니다. 딸기를 얹었어요.
맛있다. 내일이 내일 첫 출근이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되기도 하고 잠이 안 와요. 어떡하지? 아, 저번에도 약간 밤을 샌 건 아닌데 새벽까지 잠이 안 왔었거든요. 이번에도 그러려는 건지. 피곤은 한데 잠이 안 와요. 이거 마저 다 먹고 오겠습니다. 길도 잃어가지고 병동으로 갔어요. 길 치여가지고 분명히 설명을 들었는데 병동 쪽으로 가가지고 연결 통로로 가야 돼요. 십 분 일찍 왔거든요. 이십 분? 지금 교육 끝났고 주민센터 이제 가려고요. 확정일자 받고 마트 갔다가 양배추, <laughs> 아니 양상추, 양상추 들고 갑니다. 여기다가 이제 마요네즈를 섞어서 만들어 볼게요. 계란이랑 마요네즈랑 머스타드랑 간 좀 해서 만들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에어프라이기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어, 휘어져서 구웠는데 억지로 이렇게 피다가 찢어졌어요. 여기에다가 이거 그리고 양상추 그리고 그거 닭가슴살 스테이크예요. 만들어 볼게요. 접고 여기다가 딸기잼 올릴게요. 지금 이게 풀어주려고 해서 얼른 찍을게요. 야매로 만든 닭가슴살 스테이크 샌드위치. 내일 뭐 퀴즈 본다고 했던 것 같아가지고 환자 의식이랑 손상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한 다음 담당 의사한테 얼른 보고를 합니다. 길이 왜 이렇게 어려워? 저 또 이상한 데로 와가지고 다른 데인 것 같아요. 교육 장소가 맨날 바뀌어가지고 아, 길치한테는 너무 가혹하다.
저기 한쪽에는 교육, 교육 틀어놨고 이거 다 듣는 분 있나요? 짜잔. 간호화가 들어있어요. 편해 보이네요. 네, 지나다니면서 이제 그 직원분들이 신고 다니는 거 봤는데 되게 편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마스크 뭉텅이들, 음, 체크리스트 받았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음, 마지막 교육 다녀왔고 교육 다 끝나고 마지막에 부서 배치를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상상도 못한 곳에 배치가 되었어요. 바로 중환자실에 배정이 되었는데요. 저는 상상도 못했어요. 왜냐면 wanted 이제 순위에다가 중환자실을 전혀 안 적었거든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곳에 이제 배치가 돼가지고 제가 실습을 중환자실도 안 나가봐가지고 딱 그 파트장님이랑 중환자실 문을 이렇게 여는데 아, 여기가 주, 중환자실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처음 알았어요. 그리고 내일은 이제 배치전 건강검진 오전에 그게 일정이 오전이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그거를 하고 좀 불편해요. 되게 번거롭게 듀티가 그렇게 짜여져가지고 제가 내일 이브닝이거든요. 오전에 그걸 갔다가 다시 왔다가 이제 이브닝 출근을 해야 하는 그런 되게 번거로운 상황인데 또 그 금식해야 돼서 금식하고 건강검진하고 또 밥 먹고 그리고 이브닝 출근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시간이 애매해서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여기, 여기랑 여기 <laughs> 이렇게 두 개 오늘 정맥주사 한 거거든요. 그래서 짝꿍한테도 해보고 저도 해보고 두 번씩 이렇게 했어요. 여기 실패하고 여기 성공했고 그 친구는 저도 한 곳은 실패하고 한 곳은 성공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정맥주사를 했는데 제가 원래 전 병원에서는 아이브이를 안 했었어요. 그러니까 아이브이를 실제로 처음 연습해본 거죠. 그래서 너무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오늘 이거 아이브이 처음, 사람한테 처음 해봤거든요. 그래서 근데 진짜 너무 떨리고 그 짝꿍한테 제가 실패하니까 너무 미안한 거예요. 그랬어요.